농부 농사라는 소재로 드라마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좀 너무 새로웠고 처음 대본 봤을 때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스마트팜도 그렇고 처음에는 그게 좀 어렵게 다가왔었는데 이제 대본을 계속 읽다 보니까 이게 술술 공부도 되고 너무 빠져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농부사관학교라는 학교가 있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 그래서 농부를 향한 그 청춘들의 그런 열정을 드라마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한별이라는 친구가 저랑 성격이 굉장히 비슷해서 성격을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려움은 없었지만 아무래도 농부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지 않았나. 쌀가마를 많이 들고 끌고 이런 장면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말고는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사실 네.
쌀을 제 얼굴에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씬이 있었는데 제 쌀이 제 귀에 이제 두 알이 들어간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그걸 빼러 응급실 갔습니다. 근데 너무 아팠어요.
입술 들어가니까
<laughs> 네.
아픈데도 아픈 내색 안 하고 끝까지 촬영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끝나고 그날 촬영이 마무리되니까 그때서야 혼자 조용히 응급실을 가더라고요.
아이고야. 네.
근데 조금 울면서 갔다고 합니다.
조용히 안 갔어요. 엄청 울면서. <laughs> 티 내면서 갔습니다.
근데 그만큼 진짜 굉장히 프로 의식을 가지고 촬영에 임했던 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감독님께 정말 많이 도움이 돼주셨어요. 진짜로 촬영할 때뿐만 아니라 쉴 때도 서로 문자로도 얘기 많이 하고 그리고 정말 친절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보미야 너가 여기선 감정이 어떨 것 같니? 이럴 것 같아요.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감독님이랑. 그리고 또 촬영 들어가기 전에도 리딩도 계속 같이 해주시고 네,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독님 정말 앞으로 제가 연기를 꾸준히 하게 된다면 그건 감독님 덕분이라고. 네, 연기가 정말 재밌어지게 만들어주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연기를 앞으로 안 하시면은 감독님 탓이다.
<laughs> 네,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하트요.